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취업스피치 안정영입니다. 벌써 면접도 중반으로 좀 치달으면서 임원 면접을 또 준비할 시즌이 좀 다가온 것 같습니다. 기존에 제가 한 50개 질문에 대한 구조 시리즈를 좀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잡코리아에서 나왔던 질문 시리즈가 있어서 또 50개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미 찍었고, 제가 원래는 같이 찍으면서 제 여기 개인 방송용으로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 그걸 올렸는데, 아무래도 좀 중복되는 걸 여러분들이 두 개 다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럼 내 채널에는 어찌됐건 이제 임원 면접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임원 면접 시리즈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어제 아마 링크를 올렸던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제가 죄송하지만 비공개로 전환을 시켰고요. 오늘부터 그냥 임원 면접 시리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지난 시간과 달리 반영했던 건 뭐냐면 5개씩 해드리니까 전 사실 뭐 10개, 뭐 20개, 30개도 <laughs> 할 수 있는데 유튜브의 특성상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 힘들잖아요. 다 스킵해서 보시는 것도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제 욕심을 버리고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유익하고 편리하게 보시라고 3개씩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질문의 출처는 제가 여기저기 모은 자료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제가 첫 번째 50선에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조금 난이도가 있어 보이는 것들로 좀 추렸습니다. 그래서 특히 임원 면접은 인성 면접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한번 같이 또 고민을 해 보시죠. 자, 대망의 첫 번째 질문은 이런 질문입니다. 경쟁사와 다른 우리만의 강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제 강의를 계속 뭐 누누이 들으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임원분들은요, 어떤 성향이 있냐면 뭐 되게 디테일하게 물어본다라기보다는 되게 브로드하게 물어봐요. 넓게 그냥 물어본다는 거죠. 그냥 그물을 쫙 던져버리는 거죠. 우리 안정영 씨는 경쟁사 대비 우리 회사가 갖고 있는 강점 뭐라고 생각해요? 우리 회사는 다른 경쟁사 대비 뭘 잘하지? 아니면 이 질문 전에 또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죠. 안정영 씨는 우리 회사 경쟁사가 어디라고 생각해요? 약간 심드렁하게 <laughs> 물어보는 거죠. 그랬을 때, 경쟁사 대비 내가 지원한 회사가 갖고 있는 강점, 이거에 대한 답은 결국에 이분들이 이걸 모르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가 이걸 대답할 때 있어서 당연히 백 데이터를 가지고 올 거고요. 그래서 1차원적으로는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회사, 여러분들이 지원한 회사에 대한 분석 자료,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또 이런 질문 대답할 때는 꼭 무조건 결론부터 제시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임원 면접에서의 스피치가 1차 면접보다 조금 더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될 게 바로 두괄식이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결론으로서 아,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러이러한 점이 경쟁 우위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결론을 제시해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임원 면접 준비할 때 1차 면접과는 달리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가장 우선적으로 <coughs> 모든 답변은 두 갈식으로 얘기를 해라 라고 얘기해서 경쟁 우위 요소를 말씀해 주세요. 경쟁 우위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비즈니스적인 게 되겠죠. 사업적으로 뭔가를 잘하고 있다, 기술적으로 뭔가를 잘하고 있다 등의 여러분들이 신문이라든지 뭐 기타 언론을 통해서 접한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언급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그냥 칭찬해 주는 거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저는 또 조직 문화라는 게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곳들이 뭐 큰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이나 아니면 공기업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쪽 회사들이 뭐 언론에 뭐 본인들의 홍보 채널을 가동해서 우린 이러이러한 조직 문화를 가지고 있다라고 대대적으로 아마 홍보 엄청나게 할 겁니다. 그런 부분도 살짝살짝 언급해 주자는 거죠. 다만 저는 순서를 첫 번째는 비즈니스적인 거, 두 번째는 조직 문화적인 걸 얘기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임원분들이 그 자리에까지 올라갔다. 물론 요즘에는 외부에서 영입해오는 임원도 계시지만 그분들도 사실 그 이전 회사에서는 또 임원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임원이 되기 위해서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당신 내의 사업본부의 실적이라는 것이 있어야만 임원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비즈니스적인 면을 칭찬해주고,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 기술력, 고객의 다변화 등등 많지 않습니까? 아니면 뭐 전략도 좋다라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그냥 구체적인 어떤 성과를 제시할 수 있는 비즈니스적인 요소. 두 번째는 그리고 니네 회사 이러이러한 좋은 조직 문화 갖고 있잖아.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있잖아요. 이거는 좀 제가 고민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 써있는 보완점 제안으로 갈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전 여기서 승부수를 던져보고 싶은 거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해당 기업에 대해서 자료조사를 많이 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그 기업이 잘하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을 거예요. 즉 제가 늘 강조드리는 게 뭐냐, 기업 분석의 최종 목표는 뭐냐면 니네가 이걸 되게 잘했다라고 한다는 부분이 아니라, 잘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니네가 잘하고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조금 부족해서 나는 좀 이걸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언급을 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입장에서 저한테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선생님, 근데 요거 했다가 틀리면 어떻게 합니까? 저는 사실 틀려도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현상을 어떻게 분석하고 생각해내서 솔루션을 도출하는지 여러분들의 그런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쳐낼 수 없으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왼쪽으로 가십시오. 즉, 예, 이렇게 좋은 사업적인 역량과 그 다음에 조직 문화를 갖고 있는 곳에 제가 들어가서 저희 어떤 직무 역량 그리고 저희 어떤 성향 이런 걸 바탕으로 더욱더 좋은 회사 될 수 있도록, 더욱더 경쟁력 있는 회사 될 수 있도록 기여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로징 하십시오. 그런데 내가 뭔가 좀 잘 알고 있고 얘기하고 싶어, 입이 근질근질해 라는 분들은 오른쪽으로 가셔서 승부수를 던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관심 있음을, 관심 있었음이죠. 제가 있었음이라고 표현한 거는 뭐냐면 원래 처음에 있음이라고 했다가 결국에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알죠. 얘가 우리 회사를 지원하고 싶어서 <laughs> 어렸을 때부터 타겟팅해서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래도 우리 회사를 그냥 찔러본 건 아니고 이런저런 준비를 했구나라는 시그널만 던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임원 면접은 이렇게 하나를 툭 던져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아먹느냐 되게 중요한 게임인 거거든요. 저는 오른쪽으로, 결론의 오른쪽으로 받아먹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왼쪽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대신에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 하나, 가장 중요한 거 두 갈식으로만이라도 얘기를 꼭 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두 번째, 이 질문도 여러분들 굉장히 좀 힘들게 하죠. 당신이 불합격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굉장히 여러분들을 당혹스럽게 하는 질문이죠. 그러니까 여기 제가 첫 번째 써놨지만 이 질문은 언제 받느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언제 받느냐 되게 중요하고 무조건 이건 또 압박 질문이 되겠죠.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생각해도 와, 말을 진짜 못했어요. 얼버무렸고 그 다음에 뭐 어떻게 대답했는지도 모르겠고 정신도 없었고 막 그랬어요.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 질문 받게 되면 그 임원도 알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알 겁니다. 그럼 예, 면접관님, 제가 오늘 너무 떨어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예, 면접관님, 제가 사실 이 면접 준비하기 위해서 정말로 많이 연습하고 준비했는데 오늘따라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잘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약간 좀 잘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면접관님, 아까 제가 면접관님이 물어보신 그 두 가지 사항에 대해 대답 못했는데 철저하게 아주 통렬하게 반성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이래저래 준비한 부분들이 있는데 꼭 그런 부분들 남은 시간 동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세요? 여러분들이 아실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런 상황을 이렇게 좀 빠져나갔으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오히려 반대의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아, 내가 모든 면접관의 말에 다 받아친 거고 너무 능숙하게 너무 노련하게 한 거야. 그리고 간혹가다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면접관한테 직장 생활보다는 본인의 어떤 비즈니스를 하기에 우리 회사가 좀 담아내기에는 <laughs> 조금 그릇이 요런 좀 큰 것 같다, 좀 이런 거는 좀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잘하셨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조심하려고 하세요. 면접관을 좀 배려하려고 하시고, 아, 예, 면접관님, 열심히 준비해서 잘 보고 싶은 마음에 제가 조금 의욕이 넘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조금 마음을 가다듬고 침착한 자세로서 나머지 면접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꼭 붙고 싶습니다. 이렇게 좀 해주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밑에 써놨죠. 힘들게 왔다, 힘들게 왔다. 즉 이런 얘기를 좀 해주세요. 배드가 됐건 good이 됐건 서류 전형에서부터 인적성 과정을 거쳐서 필기 과정을 거쳐서 이 면접까지 왔는데 정말 소중해서 내가 너무 긴장한 나머지 그걸 보여주지 못했다. 너무 소중해서 의욕이 넘쳐서 그런 것 같다 등으로. 그래서 지금부터 잘하겠다로 면접관은 너 왜 떨어졌냐라고 물어보긴 했지만 저는 떨어진 관점으로 1차원적으로 서술하지 말고요. 면접관도 그걸 느끼고 있으니까 이 친구가 진짜 못해서 그런 건지 잘해서 그런 건지 느끼고 있으니까 나도 그걸 느끼고 있고 지금부터 잘해서 떨어지는 상황은 상상하기 싫다라는 논조로 해주시는 걸 전 추천드립니다. 괜히 여러분들 떨어졌다라고 하면 쓸데없는 압박을 또 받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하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떨어진 상황은 상상하기 싫다. <laughs> 그 다음에 어떤 역량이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전 얘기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저는 일단 이건 이렇게 좀 빠져나가자. 이런 전략으로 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질문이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어려운 질문이죠. 주량은 어떻게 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언제 이 질문을 받느냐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의 성향을 나타낼 수 있는 질문이죠. 제가 이런 얘기 언제 받냐라고 한다는 부분은요. 여러분들이 시뮬레이션을 좀 굉장히 많이 해보거든요. 저 또한 굉장히 많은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면접을 많이 치렀고요. 특히나 이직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면접의 질문이 어렵다라기보단 어떤 상황에서 어떤 면접 질문이 던져지느냐가 굉장히 많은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 질문을 언제 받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1차원적으로는 저는 일단 우선 여러분들이 저는 술을 한다 아니면 잘 못한다, 한다면은 몇 병 정도를 마신다 등의 구체적인 정보를 저는 일단 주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면접관님, 저는 소주 한 2병 정도의 주량을 갖고 있습니다. 주량을 갖고 있습니다. 맞나? 제 주량은 소주 2병 정도입니다. 한 병 정도입니다. 한 병 정도 마셨을 때 기분 좋게 마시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근데 못 하시는 분들은 쓸데없이 뭐 마신다고 얘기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술을 잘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요. 저는 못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못한다라고 해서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런데 어떤 상황이 있냐면 여러분들이 지원하신 산업이라든지 직무에 따라서 술자리가 좀 잦은 것들이 있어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물론 술자리로 영업하고 술자리로 다 회식하고 이런 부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회식을 할 수 있고요. 회식을 하는 중에 문화회식 등 다양한 뭐 점심 회식 등 형태도 있겠지만 전통적인 저녁에 그냥 소주 한잔하고 맥주 한잔하는 이런 회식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저는 한다 못한다를 먼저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어떤 쪽으로 끌고 가냐면 예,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들과의 관계 설정이 많이 필요하고 내부적으로나 외부적으로 사람들이랑 뭐 다양한 커뮤니케이션도 해야 될 텐데 어떻게 업무적으로만 일을 하겠냐. 그래서 가볍게 티타임을 하거나 아니면 가볍게 소주 한 잔, 맥주 한 잔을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친밀한 관계를 구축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회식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을 때 비록 내가 술은 못하지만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하겠다. 아니면 내가 하는 업무는 그런 커뮤니케이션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또 같은 업계에 종사하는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 설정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는 내가 비록 술은 못하지만 그 자리에는 꼭 참석하도록 하겠다 등의 필요성을 얘기해 주라는 거죠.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어떤 것들이 있으면은 난 뭐 잘 적용하겠다. 그런 것들에 잘 적응하겠다. 이런 쪽으로 가주시고요. 중요한 부분들은 취하지 않겠다라는 부분인 거죠. 만약에 인턴을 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예전에 인턴에서도 제가 가장 큰 가르침을 받았던 게 뭐냐면 회사에서 먹는 특히 회식에서의 술자리는 그냥 친구들이랑 먹는 술자리가 아니라 업무의 연장이라고 들어서 절대 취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정말 좀 가슴 깊이 새겨 듣게 되었고, 그래서 회사에서의 술자리는 누구보다 조심하고 항상 업무의 연장이라는 생각으로서 조심스럽게 대하도록 하겠다 등의 메시지를 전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실제 들어가서는 취하시든지 마시든지 <laughs> 그건 알아서 하시는데 말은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유연한 사고를 보이고 있고 유연하게 행동한다 이런 점들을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들죠, 여러분들. 아, 이런 질문 하나하나에 제가 답변을 만들어 드리는 것도 좀 약간의 어거지적인 측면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어느 정도의 안전성은 확보해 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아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하는 자괴감 아닌 <laughs> 자괴감이 들을지라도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즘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실제 딱 이런 질문 받게 되면 뭐예요? 주량은 좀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한다면 제 주량이 왜 궁금하십니까? <laughs> 이렇게 실제라면 그렇게 물어볼 것 같은데 되물을 것 같은데 그렇게 대답할 수 없잖아요. 그런 버전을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 실제 <laughs> 리얼 답변은 이건데 면접용 답변은 이런 거다라고요. 아무튼 그렇게라도 해서 여러분들의 답답한 속을 뻥 뚫어드릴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 질문을 좀 봤네요. 아무래도 질문이 또 세 개다 보니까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시간이 비슷하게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laughs> 아무튼 나머지 시간들은 이렇게 임원 면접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공기업 면접은 또 계속적으로 진행되잖아요. 그래서 또 공기업에 나오는 유형들도 하나씩 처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면접 잘 보시고요. 모쪼록 잘 체력 관리하셔서 날이 너무 무덥죠. 여러분들의 건강한 정신과 건강한 육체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